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. 일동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일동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많은 상태에서 오늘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좀 밀렸어요. 그러니까 눌, 눌림목 정도로 볼 수도 있다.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오늘 소량 들어왔다. 그러니까 조금 더 강하게 들어와야 좀 위로 좀 갈 수 있겠죠. 그리고 거래량 계속 증가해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지지지 흘러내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, 일봉상으로는 오일선은 아직 이탈 안 했어요. 그리고 목표치 조금 덜 주고 좀 밀렸는데 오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여기 돌파한 고점, 이쪽에 돌파한 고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이제 이십, 어저께 말레 말씀드린 요거 날짜 좀 바뀌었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상승의 목표치는 안 줬어요. 요 조그만 N자만 주고 리바운딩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없어진 거고, 그 다음에 얘도 일단 이제 없어졌겠죠. 대칭의 목표치는 없어졌다. 그다음에 상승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. 요거. 그러니까 상방으로 봤을 때 일단 오만 삼천사백 원, 오만 삼천사백 원이 아니죠. 육만 오천 한 백오십 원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보게 된다면 칠만 사천구백 원까지도 일단 열려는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. 가정을 하고 육만 이천삼백 원을 넘어가야 되고, 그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저항이 여기 이제 하나 더 생겼죠. 요거가 요 고점을 잡겠습니다. 여기 오만, 오만 구천 원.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현재 상태에서 이 오만 구천 원 정도를 넘어가거나 여기가 딱 눌렸을 때 요 하단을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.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N자형이 생겨 육만 이천삼백 원 때리고 눌렸을 때 오만 구천 원 이탈 안 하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갈 수 있는, 이쪽에서 이렇게 갈 수 있는 N자형하고 뭐 이런 식으로 N자형이 생기겠죠. 현재 상태에서 그 정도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방으로는. 그리고 하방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, 그러니까 여기 저점을 밀리게 된다면 이렇게도 이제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사만 구천 뭐 구백 원까지. 그다음에 슈팅이 나오면 사만 오천삼백 원까지도 가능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만 삼천삼백 원짜리는 여기서 양봉 뜨면 들어가는 자리. 양봉 뜨면 들어가는데 욕심 부리지 말고 이 여기 저점, 이탈된 저점들의 이제 몸통알이 오만 육천삼백 원이라던가 여기 오만 팔천백 원 아니면 오만 구천 원 쪽에서 일단 손실을 어느 정도, 아니, 수익을 어느 정도 조금 조금 챙기면서 분할 매도식으로 가겠다 라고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양봉의 저가를 이탈하면 일단 매도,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